이천이십오 년 검정고시대비반에 따뜻한 편지가 찾아왔습니다. 존경하는 충청남도시각장애인복지관 선생님들께. 안녕하세요. 저희 어머니께서 팔십 대 중반의 나이에 배움의 길을 걷게 해주신 복지관의 따뜻한 돌봄과 정성어린 지도에 감사드립니다. 관장님과 함께 수고해주시는 모든 분들의 도움으로 어머니는 삶의 활력을 되찾으셨고, 이번 합격은 특히 모든 분들의 헌신, 노력, 깊은 관심이 만들어낸 값진 결실입니다. 저희 어머니와 가족 모두에게 특별하고 소중한 경험 주셔서 감사드리며 꼭 기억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보람과 기쁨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검정고시 대비반, 꿈을 향한 우리의 여정, 이천이십오 년 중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합격을 축하합니다. 멈추지 않는 도전, 오늘도 배움의 길 위를 걷고 있습니다. 열심히 달려오다 지칠 땐 힘이 되는 시간들을 보내며 한 걸음, 한 걸음 꿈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마주한 시험장, 긴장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도전. 노력 끝에 얻어낸 소중한 결실, 합격을 축하합니다. 충청남도교육청, 천안교육지원청, 내방 충청남도 최고령 중학교 졸업 학력 합격증서 전달식.
초등학교 합격 때도 감격스러웠지만 올해 중학교 합격은 그 이상의 기쁨입니다. 고졸 검정고시에도 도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우리 복지관에서는 학력 취득의 기회를 놓친 시각장애인을 대상으로 검정고시대비반을 운영하며 수준급 강사진의 맞춤형 교육과 학습 편의를 위한 대체 자료를 지원하고 보강 수업과 시험 응시 지원까지 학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충청남도 시각장애인복지관은 앞으로도 배움의 꿈을 이어가는 시각장애인분들의 도전에 함께하겠습니다. 문의는 직업지원팀 공사일 사일삼 칠공오삼으로 연락주세요.